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무 소개 자료는 경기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로얄프라자 1층 근린상가 19평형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2022 타경 60450번입니다. 감정가는 4억 4,800만원이며 대지권 5평형에 전용면적 11평형, 분양면적은 19평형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3억 1,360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3,136만원에 2차 입찰은 2023년 11월 6일에 진행예정입니다. 참고로 2차 유찰 시 3차 최저가는 2억 1,952만원이며 3차 입찰은 2023년 12월에 진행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로얄프라자 1층 근린상가 경매물건은 수인분당선 오리역 700m로 구미초등학교 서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분당 근린상가 경매로 진행 중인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로얄프라자 1층 매물은 대지권 4.8평형에 전용면적 11평형, 분양면적은 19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2년 12월 기준으로 4억 4,800만원이며 1회 유찰된 후 변경되오다 오늘 2023년 11월 6일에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3억 1,360만원 최저가로 2차 입찰이 진행예정입니다. 보증금 최저가 20%인 3,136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02년 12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하 1층 지상 5층 규모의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공부상 위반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령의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2년 8월 5일에 설정된 개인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4억 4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0억 2,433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분당의 근린상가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분당구 구미동 인근 근린상가 최근 매매 내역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 체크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타겟 매물을 살펴보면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인근 상가 매물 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분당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세를 살펴보면 경기 성남시 분당구 상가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83%, 매각률 35%에 경쟁률은 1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성남시 분당구 인근 상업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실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로얄프라자 1층 근린상가 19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